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의 소형 빌라가 난리가 났죠? 빌라가 난리 났다. <laughs> 그래, 참 어떻게 보면 웃긴 이야기 같은데, 아파트 가격이 난리 났다라는 말들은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빌라 가격이 난리 났다 라는 말은 과거에 서울의 빌라가 난리 났다, 이런 이야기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먼저 우리들 마음속에, 우리들 이미지 속에 빌라라고 한다면 이런 이미지들이 있죠. 골목길, 그래요. <laughs> 그리고 따닥따닥 붙어있다. 가로등, 또 작은 집, 그리고 지하방도 있고 옥탑방도 있죠. 또 주차난. 그렇죠. 서울의 빌라 주차하기 정말 정말 힘듭니다. 따라서 주차 문제로 좀 시끄러운 경우가 좀 많이 발생이 되죠. 그리고 소음 발생, 소음 문제, 또한 역전세, 이것도 참 큰 문제죠. 매매 금액은 3억인데 전세 금액이 3억 3천이다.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서울의 빌라에. 따라서 빌라라고 한다면 먼저 이런 이미지들이 우리들 마음속에 있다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나 다른 쪽 이미지를 또 살펴보면 전용률이 좋다. 맞아요. 아파트에 비해서 공유 부분 면적이 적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실제 평수가 좀 넓게, 좀 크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빌라의 평수는 18평밖에 안 되는데 방이 3개인 경우도 있다는 거죠. <laughs> 이런 의미로 본다면 서울의 빌라 공간 활용이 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파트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아파트에 비해서 빌라는 가격이 저렴한 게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재개발 시 아파트를 받는다. 야, 참 그렇죠. 만약에 재개발만 된다면 빌라 가격 급등하는 거는 시간 문제이지 않습니까? 대박 중에 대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아무튼 우리들에게는요, 빌라라고 한다면 이런 이미지가 우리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이미지? 대박? <laughs> 그래요. 재개발만 되면 정말 대박이죠. 자, 그렇다면 서울 사람들은 어떤 주택에서 많이들 거주할까요? 서울의 일반 가구의 거처 종류를 살펴보니까 먼저 표를 보시죠. 단독주택에는 26.1%, 아파트의 43%라는 겁니다. 서울 사람들은 아파트의 43%가 거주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위에 있는 전국 아파트 거주 그 퍼센트는 51.5%인데요. 그만큼 서울은 아파트가 전국에 비해서 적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서울은 아파트가 부족함으로 서민, 보통 사람들, 무주택자들은 전세나 월세로 다세대 주택이나 연립주택, 즉 빌라에 무려 21.4%, 그렇죠. 연립주택이 2.6%, 다세대 주택이 18.8%, 연립주택과 다세대 주택을 합치니까 21.4%가 서울 빌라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한번 위를 한번 보실까요? 전국적으로 본다면 연립주택이 2.1%, 다세대 주택이 9.4%, 이 두 가지를 다 합쳐도 11.4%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국으로 따지면 빌라가 11.4% 거주인데 서울은 21.4%나 거주한다. 역시 서울의 빌라에 많이들 거주를 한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이러하니 가뜩이나 아파트가 부족한 상태에서요, 서울 아파트 가격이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서울의 연립주택, 서울의 다세대 주택인 빌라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겠죠. 따라서 서울 아파트의 매매 거래량은 작년 5월달 4,901건에서 점차 거래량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올해 1월달에는 1,087건, 4월 20일 오늘 현재까지 268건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그만큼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에 반하여 서울 빌라의 거래량은요, 작년 4월달 5,737건, 그리고 올해 1월달에는 2,823건, 2월달에 2,400여 건, 3월달에 2,799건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점차 줄어드는데 서울 빌라의 거래량은 그나마 그렇죠, 유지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서울 아파트의 거래량보다 서울 빌라의 거래량이 훨씬 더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부동산 124의 자료에 의하면요, 서울 빌라의 거래 중에서 이제 면적별로 이제 거래 비중을 살펴봤어요. 그러니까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 뭐 딱 부러지게 말씀드리면 빌라 23평 이하, 23평 이하의 빌라 거래 비중이 2006년도에는 62%, 2010년도에는 68.1%, 2015년에는 72.2%에서 2020년에는 80.7%, 그리고 2022년에는 무려 89.5%나 소형 빌라가 이처럼 많이 거래가 되었다는 겁니다.
또한 빌라의 매매 금액으로 또 살펴보면 3억 원 이하 빌라가 58.4%나 차지하였고요. 3억에서 6억 원 이하 빌라는 38.1%, 그리고 6억에서 9억 원 이하는 2.5%, 빌라 중에 9억 원을 초과하는 빌라 1%를 차지했다는 겁니다. 특히 3억 이하와 6억 이하, 요 두 가지를 합치면, 즉 6억 원 이하의 빌라 거래량을 합치면 전체 빌라 거래량의 무려 96.5%나 <laughs> 엄청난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처럼 서울 소형 평수의 빌라의 거래량이 증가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면 첫 번째로 본다면 역시 가격이 저렴하다. 그래요. 서울 아파트 가격에 비해서 저렴하니까 빌라라도 사자, 빌라라도 내 집 마련하자, 이런 수요들이 증가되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두 번째로 본다면 보금자리 등 대출이 용이하다. 맞습니다. 보금자리 대출이나 디딤돌 대출 등의 저리, 대출 이자가 싼 거, 저리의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6억 원 이하가 유리하지 않습니까? 또한 전용 부분 면적이 적으면 적을수록 유리하므로 정부의 정책 자금으로 내 집 마련을 앞당기는 그러한 수요에 의하여 소형 빌라가 거래량이 증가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본다면 차기 정부의 재개발 이슈. 맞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헌 빌라를 주고 새 아파트를 받아. <laughs> 이런 대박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다가 네 번째로 본다면 소형 빌라는 주택수 합산에 배제하겠다. 그러니까 빌라의 면적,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이하, 즉 23평 이하의 빌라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 합산에 배제를 해주겠다. 이런 좋은 게 또 어디 있겠냐는 겁니다. 공시가격 1억 원 미만 아파트, 취득세, 중과세 배제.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1억 원 미만의 아파트 가격이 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만약에 인수위에서 민간 임대 활성화 방안으로 소형평수 주택수 합산 배제를 하게 된다면 이건 엄청난 이슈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기본적으로요, 1인 2인 가구의 증가. 그래요. 핵가족이죠. <laughs> 1인 2인 가구가 증가되니까 돈이 많다면 서울 아파트에 거주하겠지만은 실제적으로 지방에서 직장 생활을 한다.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서울의 빌라 전세도 만만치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 빌라 쪽으로 관심들을 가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전세보다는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 이런 수요의 증가에 의해서 빌라 가격이, 특히 소형 빌라 가격이 움직이는 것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의미로 본다면 앞으로도 서울 소형 빌라의 움직임은 지금보다 더 좋아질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다만 빌라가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약점, <laughs> 그래, 빌라라고 한다면 우리가 본 그런 이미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미지적으로 볼 때 그런 단점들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본다면 가격 하락 시, 그래요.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하락한다면 빌라 가격은요, 제일 먼저 떨어지고 제일 많이 떨어지는 그러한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환금성이 좋지 않아요. 맞아요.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 그러면 나는 뭐 싸게라도 팔면 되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생각은 빌라 가진 사람들 누구나 다 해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 빌라부터 팔아야 된다. 이 생각 누구나 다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팔고자 할 때 누군가가 사줘야 되는데 누군가가 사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 가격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로 본다면 갑자기 세입자 구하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면 아파트 전세 가격도 떨어지겠죠. 그러면 아파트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 빌라 가격은 더 심하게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는 빌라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그런 단점이다, 그러한 문제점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이런 부분도 꼭 명심은 하셔야 되겠죠. 아무튼 서울의 소형 빌라 차기 정부가 들어선다면 부정적 요소보다는 긍정적 요소가 더 많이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